해피투게더 해피투게더 서울뉴스 장수민 기자. 해피투게더 이 웃음 바이러스를 탑재해 돌아왔다. 일 방송된 케이비에스 예능 프로그램 해피투게더 의전설의 조동아리 내 노래를 불러줘 코너에는 가수 거미, 에일리, 리듬파워, 볼빨간 사춘기가 게스트로 출연해 퇴근을 목표로 노래방 손님들을 주시하는 모습이 그려졌다. 이날 가수들이 등장하기 전 유재석은 근황을 전하며 아들의 운동회 갔다 왔다며 줄다리기와 박터트리기를 했다. 그간 이런저런 예능을 해온 게 도움이 많이 되더라라고 말했다. 또한 유재석은 다들 멀리서 던지시길래 내가 집어서 던지십시오 했더니 다들 그렇게 하더라고 말해 웃음을 자아냈다. 이어 유재석은 줄다리기도 말씀드리면서 시작하자마자 몸을 뒤로 젖히라고 했다. 나섰더니 아들이 쑥스러워하더라라고 전해 눈길을 끌었다. 이어 이날의 퇴근 목표 가수로 볼빨간 사춘기, 거미, 에일리, 리듬파워가 등장했다. 이날 볼빨간 사춘기는 고향이 영주다. 영주에서 우리를 불타는 소시지, 볼빨간 사과 등으로 부르신다라고 해 폭소를 자아냈다. 이어 이들은 우리가 일 등으로 퇴근할 것 같다고 자신을 보였다. 가장 먼저 노래가 나온 것은 모든 가수들의 예상처럼 볼빨간 사춘기였다. 빠른 시간 내 성공한 볼빨간 사춘기는 아쉬움을 두고 떠나게 됐다. 이어 에일리 곡이 선곡됐고 에일리는 예약이 되자마자 같은 팀인 박수홍을 끌고 불이 나게 퇴근하려 해 폭소를.